김민재 몬스터의 귀환 인상적인 성적과 7.7위 게임 랭킹. 우에파 챔피언스 리그에서의 격렬한 경기에서 몬스터 김민재는 강력한 귀환을 했습니다. 그는 바이에른 뮌헨과 FC 코펜하겐 양쪽 팀에 대한 최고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그치지 않고 공격과 수비 양쪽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바이에른 뮌헨이 FC 코펜하겐을 2에서 1로 이기는 데 기여했습니다. 1월 4일에는 바이에른 뮌헨이 도전적인 경기를 펼치며 FC 코펜하겐을 상대로 역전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이 경기는 한국 시간으로 새벽 4시에 열렸으며 선수들에게 끊임없는 긴장을 안겼습니다. 그러나 놀라만한 성능으로 바이에른 뮌헨은 승리를 거두었으며 이 경기에서 6점 2승을 획득해 그룹 순위 선두에 올랐습니다. 김민재는 바이에른 뮌헨의 수비 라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는 다요트 우파메카노와 함께 중앙 수비 라인을 구축하여 바이에른 뮌헨이 안정성을 유지하고 승리를 차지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4-2-3의 이 포메이션은 탁월한 성능을 뽐냈습니다. 최근에 김민재는 독일에서 다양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경기에서 그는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RB 라이프치히와의 무승부 후 비판을 받았지만 김민재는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비에서의 집중력과 결정적인 패스를 통해 그의 가치를 입증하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김민재는 다양한 역할에서 빛났습니다. 그는 상대편의 많은 공격을 저지하고 그의 롱패스는 바이에른 뮌헨에게 코너킥이나 프리킥에서 탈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김민재는 경기에서만 빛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게임 랭킹에서 7.7위 높은 점수를 기록하여 이 경기에서 양팀 선수들 중 최고 점수를 받았습니다. 소파스코어라는 축구 통계 매체에서 이 경기에서 그를 가장 뛰어난 선수로 평가하였습니다. 90분 동안 김민재는 공을 총 115번 다루었으며 패스 성공률은 92%에 달했습니다. 그는 8번의 롱패스를 성공시키고 동료에게 2번의 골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김민재는 상대편의 위험한 공격을 효과적으로 저지하는 데 능숙했습니다. 김민재의 강력한 귀환은 바이에른 뮌헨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에 대한 자랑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우수한 중앙 수비수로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며 팀의 성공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김민재는 앞으로도 바이에른 뮌헨에서 주목받는 선수 중 하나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이며 그의 향후 업적에 기대가 쏠립니다.